남편 핸드폰이 울렸어요. 거실에 두고 나간 거였죠. 가져다 주려고 집어들었는데 메모장 알림이 떴어요. 아내 좋아하는 것들. 그냥 열어봤어요. 딸기 꼭지 제거한 거, 아메리카노 얼음 많이, 시럽 없이, 발 마사지, 저녁 7시 전 퇴근, 주말 늦잠, 꽃 장미 말고 튤립. 스크롤을 내렸어요. 아내가 싫어하는 것들, 생선 비린내, 큰 소리, 갑작스러운 약속, 늦은 퇴근 연락, 설거지 안 한 싱크대, 양파 소화 안 됨. 결혼한 지 25년. 남편은 이렇게 저를 공부하고 있었어요. 메모장 아래쪽에 마지막 메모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. 아내를 웃게 만드는 방법. 예고 없이 꽃 사오기. 오늘 예뻐 말하기. 먼저 설거지하기. 손 잡아주기. 고마워 자주 말하기. 마지막 줄. 매일 실천하기. 그 순간 목이 메었어요. 25년 동안 무심한 줄만 알았던 남편이 이렇게 저를 세심하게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. 오늘 저녁 남편이 퇴근하면 제가 먼저 손 잡아줘야겠어요. 그리고 말해줘야겠어요. 고마워.